문제와 사람을 분리하기에 대해서 간단한 예시를 하나 들어 드릴까요? 네. 우리 이 예시 간의 대화 예시인데 소장님과 제가 오디션을 한번 해볼게요.
부부가요. <laughs>
소장님이 아내 역할을 하고 제가 남편의 역할을 하는데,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은 사람과 문제를 분리하지 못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평소 실력이 될 거예요. 그 평소 실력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분리하고 나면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우리가 연기를 잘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런 시도가 여러분이 이 멘트보다 저희의 모습에 더 <laughs> 호기심을 가지고 <laughs> 주의를 기울이면 중요한 건 이 멘트의 말마디. <laughs> 그래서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될지 잘 기억하시면서 이 내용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부인이 불만이 좀 쌓여 있는 상태로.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보너스를 아직까지도 안 줘. 시간이 지났는데도 나왔을 텐데 분명히. 그래서 기다리다가 지금 참다가 주겠니 주겠니 하다가 이제 터뜨리는 거예요.
아니, 지난달 추석 보너스 아직 통장에 안 들어왔던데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거 동생이 급한 일이 생겼다고 부탁하기를 빌려줬지.
아니, 그동안 밀린, 학원비도 내고, 겨울 앞두고 보일러 수리도 해야 되고, 얼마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 한마디 의논도 없이, 어떻게 당신 동생한테 몽땅 다 갖다 줄 수가 있어? 아, 집에 일에는 관심이나 있어, 도대체? 당신 가장이 맞아?
아니, 그런 게 있으면 미리 좀 얘기를 하지. 동생이 보너스 받은 거 알고 빌려달라는데 어떻게 형이 돼가 동생한테 돈을 안 빌려줄 수 있어?
아니, 결혼을 했으면 집이 우선이지. 왜 동생이 우선이야? 그리고 우리 집구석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는 거잖아.
아, 당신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해.
아, 정말.
지난번에 당신도 동생이 사채비 갚아줬잖아. 내 몰래.
뭐? 아, 진짜.
예.
네. 흥분이 되네, 흥분이 돼. 대화만으로도 그냥. 아, 조금 있으면 그냥 책상 뒤집을 뻔했습니다, 그냥.
다음 단계 어떻게 나갈지 예측이 되죠. 그죠? 예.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한번 포인트를 볼게요. 지난달 추석 보너스 아직 통장에 안 들어왔던데 어떻게 된 거야? 이때까지는 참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 인간이 이미 추석 보너스 들어와 가지고 받았을 텐데 지금 며칠이 지나도록 말도 안 하고 있고 있는 거 보니까 왜 저럴까? 그래도 며칠은 참았어요. 갖다 주겠거니 잊어버렸겠거니 깜빡했겠니 뭔가 있겠지 하고 생각하고 참고 있었는데 난 지금 그게 지금 급한데, 근데 대답이 없으니까 참다가 아, 내가 먼저 말을 꺼내야 되겠다 싶어서 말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불만이 좀 섞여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딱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 말 듣고 나서 동생한테 빌려줬다. 여기까지는 그냥 일상적인 대화일 수도 있어요. 약간의 감정이 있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네, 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거야? 해서 이미 감정이 살짝 실렸어. 근데 눈치 없는 남편이 못 알아채. 그래서 그냥, 아, 그 동생한테 불려줬어. 이렇게 그냥 아무 눈치 없이 그냥 행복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행복한 모습에 더 폭발적인 거지. 뭐라고? 하면서 이제 부인은 더 터지는 거죠. 그죠? 아무 눈치코치 없는 남편에 대해서.
마음속으로 한마디로 요약하면 저 인간이 도대체 이거잖아요. 예. 여기에서 문제는 보너스를 어떻게 사용했느냐가 핵심 포인트인데 그보다 포인트가 뭐로 돌아가 있죠? 저 인간이 눈치도 없이 집안일에 관심도 없이 가장도 아닌 것이, 예?
가장도 아니다.
가장 역할도 못하는 인간으로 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은 우리 집 일보다 동생이 늘 우선이지 당신은. 당신이라는 인간은 어떤 사람이다? 우리 집 일에는 관심도 없는 인간이야. 라는 메시지.
예, 여기서 이제 한시적인, 일시적인 상황이 아니라 늘 우선이지라고 해서 항상이란 단어로 존재 전체를 다 이제 싸잡아서 이렇게 보게 되겠죠.
그런 말을 하는 아내한테 이제 발끈해가지고 남편도 아내를 문제 삼아요. 당신도 나 몰래 동생 사채비 갚아줬잖아. 이제 역공이죠. 그죠? 네. 내가 집안일에 관심 없는 남편으로, 그리고 가장인데 가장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남편으로 이렇게 비난받으니까 그 비난이 너무 억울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보너스 상황에는 그 말을 들을 수도 있지만은 다른 곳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는데 인간이 그런 인간으로 이제 공격을 당하니까 아내를 그런 인간으로 내 몰래 사채까지 갚아주면서 지도 똑같은 게 왜 똑같은 사람 나한테 이렇게 공격하냐. 이제 인간 대 인간으로 서로 붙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분리된 표현 방법을 한번 역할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감정을 다스리는 거죠. 분리를 해가지고 분리를 한 다음에 편안하고 부드러운 침착한 목소리로, 그런데 뭐 기분이 뭐 행복하거나 이러진 않겠죠. 그죠? 예. 그 대신에 상대방이 잘못했다는 판단이나 비난을 일단 내려놓고 상황을 알아보자는 데 초점이 있어요. 그죠? 예.
근데 앞부분은 이제 같은 맥락인데 중간에 어떤 대화의 흐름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보, 지난달 추석 보너스 아직 통장에 안 들어왔던데 어떻게 된 거야?
아, 그거 동생이 급한 일이 생겼다고 부탁하길래 빌려줬지.
아, 아니, 그걸 빌려주면 어떡해. 그동안 밀린 아이의 학원비도 내야 되고, 따뜻한 물이 시원찮게 나와서 보일러 수리도 좀 하려고 보너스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당신이 나하고 한마디 의논도 없이 동생한테 그걸 몽땅 다 빌려주니, 너무 서운하다. 어떻게 해야 돼? 어떡하지?
이 표현이 어떻게 들려요? 상대를 공격하고자 하는 의도는 없죠. 아까하고 말 내용은 똑같지만은 약간 달라졌어요. 가장 맞아? 관심 있어? 이거는 뭐였죠? 이제 남편에 대한 인격적인 그 사람됨에 대한 공격이라면은 여기에서 다 똑같은데 너무 서운하고 속상하다, 너무 서운하다. 누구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냥 내 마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몽땅 빌려주다니 여기까지는 사실은 공격적인 언어예요. 그런데 한숨 쉬었죠. 한숨 딱 쉬고 나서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서운하다. 그리고 문제의 핵심은 나랑 의논하지 않고 그렇게 한 거에 대해서 너무 서운하고 그 다음에 관심을 돌리는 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이제 어떡하지의 해결 중심으로 공을 이제 남편에게 던져버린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 차이를? 예. 상대방의 인격, 상대방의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그냥 상황 설명을 했어요. 남편이 한 행동을 내가 본 관점에서 상황 설명을 했거든요. 나는 이렇게 써야 될 일이 있는 상황인데 남편이 의논 없이 상황이죠. 그죠? 실제 상황. 몽땅 다 빌려주었다는 것도 실제 상황이에요. 예. 그걸 그냥 상황 설명을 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 내 마음이 어떻다? 서운하다. 그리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당황스러운 어떤 그 마음을 표현을 하고 있어요.
네.
딱 그렇게 하니까 남편이 공격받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으니까 그 다음 반응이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뭐? 학원비가 밀려 있었다고? 보일러 수리? 나 몰랐지. 자, 몰랐지 하고 요렇게 딱 다음에 넘어가야 되는데 혹시 여기에서 몰랐지 그걸 왜 이제야 말해 하고 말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또 상대 행동에 대한 비난이죠.
네. 그래서 왜 이제야 말해 하고 말하지 않고 보일러 수리 난 몰랐지 내 얘기를 그냥 하는 거예요. 하면서 그 다음 이어서 내가 여기저기 좀 알아볼게. 얼마 정도 있으면 돼? 자, 초점이 어디로 갔지? 문제 중심으로 넘어갔어요.
다음 사실은 그 다음의 그 팁에 열망을 찾는다라는 거 있지만 여기서는 사실 부인은 이 문제를 나 혼자 다 해결해야 되는 게 무거운 거죠. 같이 해결하고 싶고 이 문제를 내가 그래도 남편이 막 고생하고 일하고 있으니까 이제 다 배려해서 보너스까지 기다렸는데 보너스를 가져오지 않으니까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이 남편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까 이걸 내가 혼자 해결해야 되는 거가 너무 무겁고 막막한데 남편이 얼마 정도 있으면 될까라고 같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메시지를 주니까 부인이 열망이 좀 채워진 거죠. 아, 그럼 나도 좀 알아볼게. 근데 다음부터는 많은 돈 진출하면 먼저 나하고 의논 좀 하면 좋겠어. 이건 문제 해결이죠. 문제. 의논하지 않고 돈을 혼자 썼다는 거에 대해 화가 난 내 문제 사항을 정확하게 명료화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줄 수 있겠어? 하고 이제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죠.
그럼 남편의 대답이 어떻게 나올까요? 아니, 나 혼자 쓸 거야. 이렇게 나가는 남편은 없겠죠, 그죠? <laughs> 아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았기 때문에 나를 공격하지 않으면서 말했기 때문에 난 들어줄 마음이 있어요. 앞으로 너 나하고 의논하지 않고 또 썼다간 내 가만두나 봐라. 이렇게 만약 말했으면 어떻게 나올까요? 반발심이 생겨가지고 겉으로는 안 그렇게 하면서 속으로 예, 알려주나 봐라. 보너스 나와도 내가 보너스 나왔단 말도 안 할 거야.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격 없이 그냥 부탁만 하죠. 그죠? 그렇게 해줄 수 있지? 이렇게 물으니까 그래 알았어. 자연스럽게 이제 나갈 수 있는 거죠. 갈등 해결을 이렇게 이제 풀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사람과 문제를 분리하는 것, 그 다음에 문제가 무엇인지 명료하게 하는 것, 여기까지 단계만 하셔도 그걸 표현할 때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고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내 마음이 어떻다라는 것만 표현해도 이 둘의 대화의 흐름이 바뀌어지는 거죠. 요거는 연습이 필요하죠. 그래서 아까 제가 이거 하면서 갑자기 한숨을 쉬었던 게 스탑! 감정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 스탑 하고 멈추고 나서 한번 숨 쉬고 나서 사람과 문제를 분리하고 문제의 핵심을 표현하자. 내 마음을 표현하자. 이렇게 정리하고 다시 표현한 거죠. 요 연습이 이제 좀 필요한 거죠. 예, 시간이 좀 지나서 오늘 그래서 첫 번째 우리의
그 다음 단계는
문제와 사람을 분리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기억을 하시고, 예, 다음 시간에 또 그 다음 부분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어. 이거 하나만 잘 돼도요, 문제와 사람만 분리만 돼도 나머지는 비교적 좀 쉬워져요. 이게 우리가 일상에서 잘 분리 안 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언어가 사람과 문제를 막 뒤섞어 놓기 때문에 해결도 어려워지고 관계도 결국 나빠지게 되는 파괴적인 갈등으로 가는 어떻게 보면 첫걸음이에요. 이 첫걸음을 어떻게 내디뎠냐에 따라서 건설적으로 갈 수도 있고 파괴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명확하게 풀어야 될 문제를 명확하게 가지고 다음 주까지 아주 쉬운 어떤 말하기 쉬운 사람하고 한번 연습도 해보시고 그때 어떤 기분이 되는지 그렇게 좀 이렇게 뭐랄까 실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문제 푸는 능력이 이렇게 자라지 않을까 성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네, 사람과 문제 분리하는 첫 번째는 문제를 명료화하는 것, 그거 이렇게 적어보는 것만 하셔도 아마 좀 많은 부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조금 덥고 이번 주간 더 덥다고 하니까 특히 차도 많이 드시고 조금 몸 휴식을 좀 취하시면서 건강하게 또 다음 주 뵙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는 마지막 시간이라서 질의응답도 좀 받고 이래서 30분 조금 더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시부터 12시인데 12시 반쯤에 끝날 수 있어요. 물론 질의응답이 없으면 빨리 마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문제와 사람을 분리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 주에 또 뵐게요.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예, 문제와 사람을 분리합시다.
네. 슬로건, 문제와 사람을 분리하자. <laughs> 네.
문제와 사람을 분리합시다. 아예 크게 써놓으세요, 그냥.
<laughs>
예, 냉장고에도 붙여놓으시고, 그냥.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